안녕하십니까. 꿀벌아고마워 공인중개사 사무소 대표 원웅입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저희 유튜브 채널 꿀벌아고마워 채널을 애청하신 여러분에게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어, 오늘 여러분에게 소개드릴 매물은요, 강원도 강릉시 성남동에 위치한 사 층 위락시설 및 여관 모텔, 무인 모텔로 활용하고 있는 부동산입니다. 지하에는 현재 단란주점과 노래방으로 활용하고 있어서요, 전체적으로 무인 모텔 활용하기가 유리한 그런 입지 조건을 가지고 있습니다. 대지 면적은 총 구십일 점 사 평이고요. 여기만 하더라도 성남동 중에, 어, 남대천 행사는 바로 옆에 있기 때문에 입지 조건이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또 강릉에서 번화가에 해당되는 그런 지역입니다. 자, 주구조는 철근 콘크리트로 되어 있고요. 대지 면적은 구십일 점 사 평, 연면적은 삼백이십일 점 육 평이고요. 주용도는 위락시설 및 여관입니다. 현재는 무인 모텔과, 어, 단란주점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난방은 심야 전기 보일러고요. 주차장은 현재 위에 두, 네 개가 있고요. 주변에는 이제 대형 음식점들이 많아서 차량 대기가 상당히 좀 유리한 이점이 있고, 바로 옆에 전용 주차장을 활용하고 있습니다. 여기만 해도 이제 일반 상업지역이라고 했죠. 건폐율 팔십에 용적률 삼백에서 천삼백 퍼센트까지 아주 부동산 가치가 매우 높은 일반 상업용 지역입니다. 그러니까 일반 계획관리만 해도 건폐율이 사십 퍼센트밖에 안 되지 않습니까? 용적률 백 퍼센트밖에 안 되는데 여기는 예, 건폐율이 팔십, 그리고 용적률이 천삼백 퍼센트인 부동산 가치가 매우 높은 부동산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어, 토지 경계에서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지목은 대지로 되어 있고요. 어, 일반 상업지역으로 되어 있죠. 맨 아랫부분에 동그란 원이 있는데 바로 이, 예, 지적도의 모양이 오늘 부동산, 어, 사-, 어, 부동산의 주인공이 되겠습니다. 도로가 상당히 좋죠. 삼면이 모두 도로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자, 일반 건축물들이랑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어, 주용도는 이제 여관 및 위락시설로 되어 있고요. 어, 연면적도 삼백이십일 평으로 상당히 넓습니다. 지하에는 위락시설로 되어 있고요. 일 층, 이 층, 삼 층이 모두 여관 그리고 모텔 되어 있죠. 사 층까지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방금 말씀드린 사 층이 똑같이 에, 용도가 여관, 현재는 무인 모텔로 활용을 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여기만 해도 이제 일반 상업용 지역이기 때문에 부동산 가치가 매우 높죠. 어, 우측에 보시면 이제, 에, 허가일, 착공일, 사용 승인일이 있고요. 좌측 하단에는 이제 그동안 변경된 이런 기록이 남겨 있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전, 전반적으로 볼 때에 성남동 하면 사장님, 여기가 그 무인 모텔이죠?
네.
예. 그러면은 이게 총 몇 층이죠?
총 사 층이고요.
사 층이죠?
예.
그럼 여기 이제 일 층이네요?
네.
요 일 층에는 방이 몇 개인가요?
일 층에는 세 개 있어요.
방 세 개. 예.
그럼 이 층을 한번 올라가 봅시다, 같이. 예. <clears throat> 총 이 사 층 건물이죠?
네.
예. 사장님, 여기가 이 층이죠?
네.
이 층에는 지금 총 객실이 몇 개죠?
일곱 개.
일곱 개요. 예, 아주 깔끔하게.
네.
예. 그러면 요거는 이제 이 층의 온돌 객실이죠? 예, 한번 들어가 보시죠.
네.
아주 훈훈한 게 따뜻하네. 아, 요건 이제 객실이 이렇게 온돌로 돼 있구나. 예, 서구 스타일로 아주 음, 좀 이색적으로 만들어 놓으셨네. 예. 요거는 이제 온돌 객실이고요. 온돌 객실에 이제 에, 샤워 부스하고 화장실이 있는 모습입니다. 음. 삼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볼까요? 예. 삼 층으로 이렇게 올라가면 구조는 이 층하고 비슷하네요.
네.
그러면 총 삼 층에는 또 방이 몇 개인가요?
네, 삼 층에도
똑같이 일곱 개? 일곱 개. 예. 깔끔하게 잘 되어 있는데요. 이제 삼 층의 일반 객실이요.
네.
온돌 말고 이제 일반, 아, 침대로 된 객실이네요. 어, 내 구조가 좀 약간 서구 스타일로 이렇게, 예, 깔끔하게 잘 해놓으셨네. 예. 방이 상당히 훈훈하네. 이 난방은 현재 무슨 난방이죠?
음, 심야 보일러요.
아, 심야 보일러인데 엄청 따뜻하네. 예. 아, 삼 층 화장실의 모습입니다. 샤워 부스하고, 어, 화장실의 모습입니다. 그다음에 이거는, 요거는 이제 그 더블 베드, 더블 침대.
네.
예. 봅시다, 어디. 아, 이건 이제 침대가 이렇게 두 개로 되어 있고요. 음. 어, 이제 장식도 그렇고 깔끔하게. 상당히 그 겨울인데도, 어, 보온이 난방이 상당히 따뜻하네요. 어, 전체가 그러니까 난방이 심야 보일러.
네.
어, 그래도 굉장히 따뜻하네. 화장실하고요. 자, 그럼 이제 마지막 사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시죠. 네, 사 층으로 올라가겠습니다. 각 층별로 구조는 이제 유사하네요. 그죠?
네.
네. 여기도 침실은 일곱 개인가요?
네.
어, 건물에도 지하가 있죠?
네, 있어요.
그럼 지하를 현재 노래방으로 쓰고 있는 모양이네요.
네, 네.
아, 이거 괜찮네.
네, 노래, 노래 공,
어, 노래, 노래방으로 쓰는 거지 뭐. 어, 이거 괜찮은데? 어, 이 건물 자체에 붙어 있는 지하를, 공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으니까.
네.
네. 자, 지금까지는 이제 소유주 되시는 분의 상세한 설명을 함께 들으셨습니다.
어, 현재 본 건물은 사 층으로 되어 있고요. 위락시설 및 여관으로 되어 있는데 무인 모텔 및 지하에는 단란주점 노래방으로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통상 모텔만 따로 무인 모텔만 있는 것보다는 지하에 단란주점이 같이 있기 때문에 활용하는데 상당히 유리한 이점이 많습니다. 그리고 수익도 다른 일반 모텔보다 상당히 유리한 그런 것이 있다고 이렇게 봅니다. 현재 주변에는, 어, 본 건물 아래에 네 개 주차장과요, 일 층에 네 개, 그리고 공용 주차장을 옆에 또 별도로 활용하고 있는데요. 아주 널찍한 것이 뒷부분에서 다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 년치를 이렇게, 이것이 바로 이제 주차장, 공용 주차장을 일 년치 임대를 사전에 지불해서, 어, 하-, 활용하고 있는데요. 여기만 해도 상당히 공간이 넓기 때문에, 어, 주차장, 어, 모텔이나 여관을 활용하시는 데는 전혀 불편이 없다고 봅니다. 자, 지금까지 제가 강원도 강릉시 성남동에 위치한 사 층 위락시설 및 여관, 그리고 지하에는 현재 단란주점 및 노래방을 활용하고 있는 부동산을 여러분에게 소개시켜드렸습니다. 여기 성남동만 하더라도요, 남대천 각종 행사가 많죠. 그리고 여기는, 어, 강릉에서도 번화가에 해당되고 또 삼거리 교통망이 양쪽 삼거리 다 연결되어 있어서 상당히 부동산 가치가 높은 일반 상업시설로 되어 있습니다. 자, 끝까지 함께해 주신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다음번에도 더 좋은 매물로 여러분들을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면서 모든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